우리 모두 우리 훌륭한 우리 국민의 힘으로 이것을 대체하고 이겨내도록 합시다. 앞으로 얼마 있지 않아서 그 마지막 터널은 보이고 있습니다. 앞으로 이 주 여러분 사람 많은 곳에 가지 마시고 개인위생 철저히 하여서 코로나십구를 우리 다같이 극복하도록 합시다. 여러분, 우리는 지금까지 한 정파에 의해서 우리 정치권이 좌지우지되어 와가지고 우리가 발전하지 못했다고 본 의원은 생각하고 있습니다. 금산다리, 우리 불편한 금산다리 송백으로, 그리고 말띠고개 내려오면 직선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. 그것의 육백억, 한 십 년 전에 육백억이라고 우리 계산되어 있습니다만은 지금은 천억 이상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 많은 돈 누가 가져올 수 있습니까? 기호 일 번 한경호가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도지사 그런 대응을 했고, 그리고 그 전에는 우리 농업 관련 부서에서 오랜 뼈가 굵었고, 그리고 사천부시장, 세종시 부시장을 거쳐서 그 넓은 그 많은 행정 경험을 가진 사람을 우리는 버려서는 안 됩니다. 선택해 주십시오. 우리 유권자도 이제는 전략적으로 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 전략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유권자가 되어야 합니다. 그래야 이 지역이 발전합니다. 이번에는 자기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그 관념을 떠나서 일할 수 있는 사람, 지역을 발전할 수 있는 사람, 국회의원 후보 기호 일 번 한경호를 꼭, 꼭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우리 지역을 한시바삐 발전시키도록 다 같이 전략적인 유권자가 되도록 합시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곧 얼마 있지 않아서 투표가 시작됩니다. 여러분, 꼭 우리 전략적으로 우리 지역을 발전시킬 수 있는 사람 기호 일 번 한경호를 선택해 주신 것을 기-, 굳게 믿고 오늘 거리 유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